잘 푸는 학생들은 이거 금방 풀던데 나는 처음에 이거 좀 헷갈리더라고. 어, 이게 어, 갑자기 이렇게 생긴데 여기, 여기 갑자기 여기 또 X로 구하라 이러니까 딱 쫄았거든. 근데 딱 보니까 이 단원이 이등변 삼각형 단원이었거든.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이게. 이 이등변 변이 같다. 그럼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 오십 도, 얘 오십 도 사이좋게 나눠 가져야겠지. 얘들이 사이가 좋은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눠 가졌어. 그 다음에 여기 또 힌트가 이것 역시 이등변 삼각형이 찌대가리처럼 생겼지만, 응? 찌처럼 생겼지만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었거든. 어, 코틀. 그럼 여기서 삼십 도에서 백팔십 도에 삼십 도 빼면 얼마 되나? 백, 와, 숫자 더럽게 나오네. 백오십 도지? 숫자가 더럽네. 그럼 오십 도를, 백오십 도를 반반 사이좋게 나누면 칠십오 도, 칠십오 도. 얘 둘과 사이가 좋은가는 모르겠고. 이게 몇 도가 되나, 평각? 백팔십 도잖아. 그렇지. 그럼 백팔십 도에서 요거 두 개가 얼마지? 백이십오 도잖아. 백팔십 도에서 백이십오 도를 빼주면 얼마 나오나? 오십오 도 나오나? 오십오 도? 맞나? 칠. 오, 오십오 도 나오나? 오십오 도. 아, 그래서 이 X는 오십오 도다. 이거 한번 풀어본 친구들은 금방 풀겠지만 처음에 딱 봤을 때 좀 난감하더라고. 그래서 수학은 사람들이 암기 과목이라 하는 이유가, 아니 진짜 수학 전공자들이 암기 과목이라 하는 이유가 이 문제를 가지고 어, 학교 시험에서는 이게 한 일 분 삼십 초 만에 풀어야 되는데 헤매기 시작하게 되면 놓치는 거야. 그래서 어, 우리가 시험 공부를 할 때 그 봤던 유형이 나와야지 문제를 그 시-, 짧은 시간 안에 풀 수 있지. 뭐 우리가 수학자가 아닌 이상 뭐 어떤 문제를 보면서 막, 막 심도 있게 생각하다 보면 망쳐. 그 어떤 선생님들이 이렇게 그냥 한 문제를 가지고 한 달씩 끌어라. 기말고사 끝난다. 그래서 많이 풀고 많이 외워가지고 문제 풀이도 외우고 공식도 외우고 유형도 외워서 짧은 기간 안에 많은 문제를 푸는 게 학교 교육이잖아. 학교 교육이 나쁘다 좋다를 떠나가지고 우리가, 응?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자는 거지. 여기까지 하자.